2022년형 업그레이드 되어 다시 돌아왔다.
사람이 앉으면 알아서 켜지고 일어나면 꺼지고. 와우! 화재 걱정, 난방비 걱정 없겠죠? 게다가 2022년형은 더 커지고 더 절약이 된다네요.
비교 불가! 왕자의 사이즈! 기존보다 훨씬 더 커진 초대형. 거기다 기존 90W에서 10W 더 낮춰 80W. 따뜻한 인체감지 절전형 매트. 그럼에도 뜨끈뜨끈 푹 잠잘 수 있는 매트.
화려한 플라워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죠? 거기에 겉면을 더 두껍게 만들어서 푹신푹신. 크기도 훨씬 커져서 정말 널찍합니다. 무자계 열선 사용, EMF 전자파 환경 인증까지 받아서 전자파 걱정도 NO!
저런 깜빡이죠. 매트 켜고 외출. 돌아와 보니 뜨거워 깜짝 놀라셨죠? 똑순이 매트인 발명 특허 감음 센서칩 탑재. 매트에 사람 올라가면 켜지고 내려가면 꺼지고 초특급 인체감지 기능. 줄줄 새는 전기요금 걱정, 화재 걱정도 싹! 2022년형 최신형 스마트 온도 조절기로 더 편리한 온도 조절 기능. 들썩거림, 들뜨는 번거로움 NO! 미끄럼 방지 코트 처리로 바닥에 착 붙어 들뜨거나 미끄럼 걱정 NO! 겉면 두께도 확 높여 매트리스처럼 두툼하게.
지저분해도 세탁할 수 없는 매트는 잊으세요. 똑순이 매트는 세탁기에 통째로 물 세탁이 됩니다. 와우! 깨끗해라.
옮기기 불편, 오염되고 냄새나는 매트 착착 접어서 이불처럼 보관. 오염되면 세탁기에 통째로 넣어 세탁하세요.
건망증이 심해서 맨날 끄는 거 잊어버렸는데 똑순이 매트는 알아서 꺼지고 켜지니까 세상 편해요.
추운 겨울 난방비 폭탄 염려 없이 철철철 끓는 따뜻한 인체감지 절전형 매트. 사람을 스스로 감지, 알아서 켜지고 알아서 꺼지는 SD생명공학 똑순이 인체감지 절전형 매트. 19만 8천원, 15만 8천원 모두 아닙니다. 저 폭탄가 89,000원, 한 달 29,666원. 잠깐, 딱 10,000원만 더하시면 저 특대 퀸 사이즈가 99,000원, 한 달.